어떤 사람들은 생일을 일 년 중 가장 특별한 날로 여기며 성대한 파티와 소셜미디어 게시물로 축하합니다. 반면 어떤 이들에게 생일은 그저 지나가는 이십사 시간일 뿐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단순히 성격의 차이일까요? 심리학자들이 발견한 건 충격적입니다. 생일을 평범하게 보내는 사람들이 오히려 감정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자존감도 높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 선택이 어린 시절의 특정 경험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생일을 그냥 지나가는 하루로 여기는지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과거의 아픈 기억 때문에 생일에 무심해진 경우입니다. 어린 시절 생일을 제대로 축하받지 못했거나 친구들이나 가족이 자신의 생일을 잊었던 경험이 반복되면서 뇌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적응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학습된 무력감이라고 부르는데요. 반복되는 실망이 기대해봤자 상처만 받는다는 인식을 심어주어 아예 기대를 저버리게 만듭니다. 이들에게 생일을 챙기지 않는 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한 방어 기제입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으니까요. 성인이 되어서도 어렸을 때 소외당한 기억이 있으면 나중에 스스로를 축하하는 것조차 어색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두 번째 유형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들은 실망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바쁨 때문에 생일을 잊어버립니다. 단순히 현대사회의 빠른 속도와 책임감에 압도된 사람들입니다. 업무 마감에 쫓기고 학업, 가족 부양 등 일상의 무게가 너무 커서 자신의 특별한 날을 돌볼 여유가 없는 경우입니다. 생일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가 정보와 책임으로 과부하가 걸리면서 날짜에 대한 특별한 감각이 희미해진 것입니다. 생일이 다가와도 아, 맞다, 내 생일이네 라고 오후쯤 되어서야 깨닫는 겁니다. 흥미로운 건 세 번째 그룹입니다. 이들은 생일을 알고 있지만 굳이 축하할 필요를 느끼지 않다고 느낍니다. 이는 외로움과는 다른 감정적 자율성의 영역입니다. 자기결정 이론과 연결되어 진정한 웰빙은 외부의 보상이나 인정이 아닌 자율성, 능력, 그리고 내면의 만족에서 온다는 이론입니다. 핵심은 이 욕구들이 외부 보상이 아니라 내적 만족에서 충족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생일 파티나 선물 같은 외적 요소에 의존하지 않고도 스스로의 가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달력의 날짜 하나에 감정이 휘둘리지 않습니다. 적 인정에 덜 의존하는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자존감을 유지했거든요.
생일에 큰 파티를 열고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사람들은 즉각적인 만족감은 높았지만 그 효과는 며칠 내에 사라졌습니다. 반면 조용히 보낸 사람들은 안정적이고 일관된 행복감을 보고했어요. 생일을 대하는 태도는 단순히 하루를 보내는 방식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 철학과 심리적 상태를 반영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과거의 통증을 치유하는 과정이고, 어떤 이에게는 삶의 우선순위의 문제이며, 또 다른 이에게는 내면의 평화와 성숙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축하가 필요한가요? 아니면 이미 스스로 안에서 축하를 찾았나요? 이를 특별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생일은 더 이상 일 년에 한 번뿐인 생존 확인의 날이 아니라 조용히 만족하며 지나가는 일상의 연장선일 뿐입니다.